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오늘 오전에 잠시 저희 지역에도 눈이 많이 좀 흩날렸는데요. 어, 다른 지역은 눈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또 내일부터 기온도 많이 떨어진다고 하죠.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 입동이네요. 자, 입동이면 앞으로 또 이제 낮의 길이가 좀 길어질 테니까 또 봄을 기다려 봐야 되겠어요. 자, 오늘은 그래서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겨울철 풍로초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어, 또 간혹 저는 계속 풍로초가 월동이 안 된다고, 안 되는 것으로 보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어, 풍로초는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. 저희 집이 따뜻하다고 하는데도 겨울철에 풍로초 꽃을 보기가 어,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, 겨울에는 그냥 생명 유지를 위한 그런 관리로 하는데요. 그것도 또 어느 지역에선 추위가 심한 지역에서는 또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풍로초 월동 온도는 한 영하 오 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꽃을 보기 위해서는, 겨울에 꽃을 보기 위해서는 그거보다 좀 더 높은 온도와 또 많은 또 햇빛을 어, 받아야 되겠죠. 가끔 어, 햇빛 없이도 베란다에서 꽃 잘 펴요 뭐 그러시는 분 계시던데, 글쎄 저는 실제로 키워보니까 풍로초도 햇빛 없이 그렇게 어, 베란다에서 꽃 피우기는 쉽지 않은 것 같던데요. 저는. 햇빛은 없으면서 따뜻하다 그러면은 웃자라기가 쉽고요. 저는 햇빛은 충분히 보여주는데 온도를 거의 최저로 해주고 있습니다. 저희 집 풍로초들은 한 유월에서 구월까지는 그냥 그 베란다 창틀에서 한번 걸러진 그런 햇빛을 맞고요. 구월에서 구월이 지나면 오히려 마당으로 풍로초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추운 겨울에도 햇살은 받지만 온도는 마당에서 그냥 비닐 한 장 정도 쓰고 그렇게 지내는데요. 어, 그러면 저희 그 마당이 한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거기서 비닐 한 장 쓰고 햇빛 있는 곳에서 그렇게 지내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제 요것은 그 지금 상태의 모습은 아니고 그 전에 겨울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잎이 무성했던 아이들을 다 잎 정리를 해주고 앞부분에서 어, 보셨던 아이들이 지금 현재의 모습이거든요. 요 아이가 겨울 들어가기 모습입니다. 요런 상태에서 겨울을 나게 되면은 어, 나지 않고요. 이렇게 잎사귀를 이렇게 다 따준 이런 상태에서 또 겨울을 지내게 되는데, 왜 그러냐 하면은 튼튼한 목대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잎사귀를 겨울 들어가기 전에 다 따줍니다. 어, 화분도 보시다시피 어, 다육이 손 안에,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아주 작은 화분이잖아요. 저런 상태로 해서 겨울도 나고 여름도 나고 그렇게 보내는 아이입니다. 요것이 이렇게 정리 전의 모습, 모습이잖아요. 요 상태대로 겨울을 나면 그 안에 그 줄기 부분이 잎사귀에 가려져서 보호를 받잖아요. 저는 그 부분을 지금 이거는 정리가 된 상태인데요. 그래 정리가 돼서 아래 그 줄기나 뿌리 그 부분으로 겨울바람이 충분히 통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어, 찬바람을 지나면서 어, 아이가 그 겨울을 나기 위해서 겉부분을 뭐 튼튼하게 해야 된다고 할까요? 아무튼 거칠어지면서 튼튼한 목대가 만들어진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, 지금 정리가 된 상태인데 굉장히 좀 거목처럼 느껴지지 않나요? 그 어차피 겨울에는 어, 꽃을 위한 어떤 그런 관리보다는 목대를 키우는 관리, 어, 제가 또 영양 없이 어, 친구들을 키우잖아요. 어, 여름에, 어, 겨울에 꽃을 안 보는 것이 영양제 없이 꽃 피우는 어떤 그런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까요? 저는 자그마한 베란다가 있다고 해도 겨울에 꽃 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아이들을 겨울에 휴면을, 건강한 휴면을 지내면서 뿌리가 튼튼해지고, 그래서 어, 사월이나 오월 이제 기온이 따뜻해지게 되면은 음, 꽃을 많이 피운다, 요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겨울에 잎사귀를 좀 따주고, 어, 그거는 제가 그냥 말하자면 우리 속살과 겉살 이거 생각하면 돼. 겉으로 드러나는 살들은 저희들 어, 많이 이렇게 좀 거칠어지잖아요. 그런데 우리 속살은 보호를 받으니까 부드럽잖아요. 네, 이 풍로초도 그 좀 속살을 좀 드러내서 거칠어진 목대, 거칠게 키움, 키움으로써 그 튼튼한 목대가 만들어진다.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해가 빠를까요? 자, 겨울철 또 물 관리는 또 보통은 어, 흙이 마른 느낌이 들면 뭐 충분히 준다 그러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겨울철에는 어, 흙이 마른 느낌이 들어도 한 좀 더 이, 삼 일에서 삼, 사 일 좀 더 두었다가 물을 주는데요.
햇살이 있는 따뜻한 날, 어, 선택해서 물을 한 번씩 주면 되겠습니다. 저는 한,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, 많이 주면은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겨울에 물을 주게 되는 것 같아요. 영양제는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서 흙 가까운 곳에 노랑 알갱이가 있었던 거를 보신 분들은 어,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 영양제는 제가 십일월 이전에 시월 달, 어, 이때 준 거거든요. 그 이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 지금 주는 것보다는 저는 오히려 한 삼월경에 영양제를 주는 거를 어, 더 추천드립니다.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들은 제가 오월 달에 꽃 피웠던 모습들인데요. 어, 오히려 저는 봄에는 영양제를 또 주지를 않아요. 가을에 한번 주고, 어, 또 날씨가 따뜻해지면 너무 옷자락이 쉬워서 여름에는 오히려 더 짱짱하게 키우기 위해서 영양제를 주지 않고요. 가을에 영양제를 준다 그러면은 가을에 한번 주는 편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건강한 풍로초 목대 키우는 첫 번째 포인트는 어쨌든 그 잎사귀들을, 큰 잎사귀들을 최대한 다 따주어서 속살을 다 드러내서 키운다는 거. 최대한 또 겨울에는 가능하면 꽃 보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, 어, 생명 유지를 위해서, 어, 햇빛은 최대한 많이 보여주되 온도는 가능한 한 최저로 해서 시원하게 보낸다는 거. 물 주는 양이나 횟수도 성장기가 아니기 때문에, 어, 최대한 줄여서 관리를 어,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